가는 교지에 싣기 위해 음악 동아리 학생 일이 작성한 초고고 나는 이걸 고쳐 쓰기 위해서 학생들이 나눈 대화래. 바로 밑줄 치자. 베토벤은 베토벤의 음악의 힘은 음악의 보편성에서 나온다. 일단 밑줄만 쳐놔봐. 그 보편성이란 소리의 카타르시스를 통해 죽음에 대한 공포부터 삶에 대한 사랑까지 인간의 감정 전체를 아우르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다. 그러면서도부터 끝까지 밑줄 하나 쳐놓을게. 베토벤의 음악은 독창적이어서 그의 음악에서는 동일한 순간을 찾을 수 없다. 그럼 베토벤 음악이 어떻다는 거요? 보편적이면서도 독창적이라는 얘기 아니야? 그리고 일 번 문제의 B 가볼래? 일 번 문제의 B. 이것도 원래 니네가 문제를 풀 때였다면 어떻게 풀었어야 돼? 먼저 선택지를 읽고 풀었어야 돼. 베토벤 음악의 보편성과 독창성을 언급해야겠어. 방금 언급하지 않았어? 그래서 일 번의 B는 맞다는 거야. 독창성과 보편성 지금 언급했으니까. 괜찮지? 그 다음 문단 가볼게요. 그는 선천적 재능이 매우 어, 재능이 뛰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매우 근면하게 노력하였다. 바로 가로 하나 열자. 건반부터 가로 열고 마지막 문단까지 가로 닫을 거야. 그 마지막 줄까지. 건반 앞에 앉아 즉흥 연주를 할 때면 새로운 선율이 마르는 법이 없었으며 곡 하나를 수없이 다시 쓰기도 했다. 또한 그는 음악사에서 유례를 찾을 수 없을 정도로 메모광이었는데 그의 노력은 엄청난 양의 메모에서도 확인할 수 있다. 그의 메모가 담겨있는 켜켜이 쌓인 스케치북과 악보 묶음은 엄청난 분량으로 늘어나 이사할 때마다 골머리를 쌓아야 했다까지 가로 닫을 건데. 그리고 그리고 A 가볼까? 일 번에 A. 베토벤의 근면한 노력을 부각해야겠어. 베토벤이 겁나게 노력하는 사람이라는 거 어떻게 알았냐? 곡을 졸라 쓰고 메모를 개 많이 해. 그런 점에서 베토벤이 근면한 노력을 부각하고 있는 거 맞잖아. 그럼 여기서 A를 A를 반영하고 있다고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가로 열고 닫아달라고 한 거야. 그 다음 삼 문단 내려가 볼까? 삼 문단도 삼 문단 그냥 싹 다 가로 열고 닫아놔봐. 삼 문단. 베토벤은 평생에 걸쳐 거대한 역경에 맞서 싸워야 했지만 불굴의 의지로 이를 이겨냈다. 여러 인간관계에서 무수한 장애물을 넘어야 했으며 외로움과 싸워야 했다. 그는 음악가로서 자신이 겪은 가장 끔찍한 고난을 하일리겐슈타트 유서에 적어넣었다. 귀가 멀어가고 있었던 것이다. 그는 당시 서른한 살이었으며 귀 속에는 삑삑대는 소리에 시달려온 지 오래였다. 처음에 약을 쓰면 괜찮아질 것이라고 기대했지만 약은 듣지 않았다. 결국 귀병은 호전되지 않았고 사십 대 무렵에 더 이상 증상을 숨기기 어려워졌다. 이제 다른 사람들이 베토벤의 피아노 연주를 들으면 그가 자신만의 음향세계에 갇혀 지내는 처지가 되었음을 알 수 있었다.
이후 십여 년의 세월이 흐른 뒤 그와 이야기하고 싶은 사람들이 종이에 할 말을 적어 보여주곤 했다. 그러나 그는 이런 고통 속에서 불굴의 의지로 음악에 대한 열정을 불태웠다. 베토벤 만년의 걸작들은 소설가 조지 엘리엇이 말한 바 있는 침묵의 저편에 놓인 외침 속에서 창작되었다. 거기까지 가로 닫은 다음에 일 번 문제에 D 한번 가볼래? D. 베토벤의 청력 상실과 음악에 대한 열정을 제시하겠어. 베토벤이 삼십 대 때부터 귀가 안 들리기 시작했는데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열심히 음악을 만들었다며. 그럼 D까지 맞는 거 아니냐? 근데 어차피 선택지가 A, B, C, D, E 중에 세 개 넘어가는 건 없잖아. 여기서 일 번 문제 답이 삼 번이구나 하고 끝낼 수 있다고. 아시겠어? 자, 앞으로 다시 돌아보자고. 자, A, A, 요 A가 삼 번 문제랑 관련돼 있다는 거 알 수 있지? 삼 번 문제. 그럼 일단 A 읽고 있다 삼 번 문제 바로 풀러가면 되겠네. 자, 지훈. A 한번 읽어봐라. A.
베토벤의 걸작 중 하나인 피아노 소나타 십사 번, 일명 월광 소나타로 불리는 이 작품에서는 소나타 형식의 변화와 혁신을 추구한 베토벤의 독자적인 음악 세계를 엿볼 수 있다. 월광 소나타의 일 악장은 느리고 고요한 분위기로 환상적인 선율을 펼쳐낸다. 이 악장은 춤곡처럼 들리기도 하는데 길이는 짧지만 발랄하고 사랑스러운 음악이다. 일 악장과 삼 악장을 이어주는 짧은 전주곡 같은 역할을 한다. 피아노 저음역의 분출로 시작되는 삼 악장은 급격하고 긴장감 넘치는 분위기로 이어진다.
그리고 나서 삼 번 문제 풀러 가보자고. 보기가 나를 바탕으로 가의 A를 고쳐 쓴 거래. 그 나의 기억부터 미음 중에 보기에 반영되지 않은 걸 고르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나를 안 읽으면 못 풀어. 그러니까 나의 우리 어차피 이거 기억부터 미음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 나의 기억 읽으면서 반영되는 거 안 된 거 찾아보자고. 나의 기억 한번 가보자. 나의 기억. 서양. 기억 한번 읽어. 기억.
주제가 생긴 이유를 설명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부제가 생긴 이유를 설명해줘도 좋은 것 같아. 그지? 자, 상교. 상교? 보기에 어, 어, 이상한데 보기
아, 저 잠깐 이거 A 좀 보려고.
보기에 두문 일단 첫 번째 문장 한번 읽어.
베토벤의 걸작 중 하나인 피아노 소나타 십사 번, 일명 월광 소나타로 불리는 이 작품에서는 소나타 형식의 변화와 혁신을 추구한 베토벤의 독자적인 음악 세계를 엿볼 수 있다.
이거는 원래 있었던 문장이랑 어때?
똑같지, 그치?
네.
근데 그 다음 문장 봐봐. 일반적으로 당시에 작곡된 소나타 일 악장은 빠르고 경쾌하게 시작되지만 월광 소나타 일 악장은 느리고 고요한 분위기로 서정적인 선율이 펼쳐진다. 이거 있었어?
아니요?
이거 어때? 없었어?
아, 이상한데요?
뭐라고?
이상해요.
뭐가? 이게 월광 소나타에 대한 내용은 있는데 앞에 없었던 내용이 추가됐지?
추가됐어요.
뭐가 추가되나 봐봐. 일반적으로 당시에 작곡된 소나타 일 악장은 어쩌고 이게 추가됐지? 그럼 일반적으로 당시에 작곡된 소나타랑 월광 소나타를 뭐하고 있어? 비교하고 있잖아. 그럼 그 문장 하나 밑줄 쳐보란 말이야. 일반적으로 당시에 작곡된 소나타 일 악장은 빠르고 경쾌하게 시작됐지만 월광 소나타 일 악장은 느리고 고요한 분위기로 서정적인 선율이 펼친다. 그러면 일반적인 거랑 당시 월광 소나타랑 비교했잖아. 그지? 그게 바뀐 부분 아니냐? 맞지? 어, 언급을 했을 거 아니야. 앞에 가서 니은 한번 볼래? 니은? 아니야, 니은 한번 읽어봐. 니은. 니은.
일반적인 당시 소나타와는 다른 월광 소나타가 지닌 차별성을 부각하면 좋을 것.
지금 그랬잖아. 일반적인 소나타랑 다른 월광 소나타의 차별점 지금 부각했잖아. 그럼 방금 니네가 밑줄친 게 뭐가 반영된겨? 니은이 반영된 거지, 니은. 그지? 그 다음에 태용.
네.
그 다음 문장 한번 읽어봐.
극도로 섬세한 일 악장에서는 귀가 멀어가고 있는 사내가 순수한 소리의 감각을 붙들고자 했던 절절한 노력과 고뇌가 느껴진다.
그 얘기 있잖아. 원래 A 가, 저기 A에 있었나 봐봐. 극도로 섬세한 일 악장에서 귀가 멀어가고 있는 어쩌고 이거 있었나 봐봐. 서정적인 선율이 펼쳐진다까지 읽었잖아.
네.
근데 바로 극도로로 시작해?
아니요.
그런 거 없었지.
네.
그럼 이건 추가된 내용이니까 이건 바뀐 거잖아.
네.
극도로 섬세한 일 악장에는 귀가 멀어가고 있는 사내의 순수한 소리의 감각을 붙들고자 했던 절절한 고뇌가 느껴진다 해다 밑줄 하나 박아주면 돼. 이런 얘기 없었잖아.
네.
지훈아, 디귿 가서 읽어볼래? 디귿?
월광 소나타를 청력을 잃어가는 베토벤과 관련지어 설명한 글을 읽은 적이 있는데 그런 내용도 추가해보면 어떨까?
월광 소나타를 청력이 잃어가는 베토벤과 관련지어 설명한 글을 읽은 적이 있는데 그걸 추가해보면 어떻니? 극도로 섬세한 일 악장에서는 귀가 멀어가고 있는 사내가 순수한 소리의 감각을 붙들고자 했던 절절한 고뇌가 느껴진대. 그게 방금 네가 읽었던 디귿에 청력을 잃어가는 베토벤과 관련지어 설명한 글을 추가한 거 맞잖아. 여기서 디귿 지워진다.
그 다음에 상규 이 곡에부터 한 문장 읽어봐. 이 곡에.
이 곡에 월광이라는 부제가 생긴 계기는 음악 평론가인 루트비히 레인슈타프가 일 악장을 듣고 루체른 호수의 달빛과 관련된 내용을 언급한 것에서 비롯되었다.
그거 원래 글에 있었나 보자고. A에 이거 있었는지. 월광이라는 제목 붙인 거. 그런 얘기 전혀 없었던 것 같은데? 그럼 이것도 바뀐 부분이니까 어디선가 나와야겠지. 그지? 그게 아까 기역에서 읽은 거 아니야? 부제가 생긴 이유. 그 월광이라는 부제가 왜 생겼대? 음악평론가인 루트비히 레인슈타프가 루체, 루체른 호수의 달빛과 관련된 내용을 언급한 것에서 비롯됐다며. 이후 악보 출판사에서 월광이라는 부제를 붙이게 되었고 음악과 부제가 잘 어울려 오늘날까지 월광 소나타로 불리고 있다까지. 그게 뭐가 반영된 거? 기역이 반영된 거지. 기역. 오케이? 그 다음에 이 악장은 춤곡처럼 들리기도 하는데 길이는 짧지만 발랄하고 사랑스러운 음악이다. 요거는 원래 있었나 없었나 봐봐. 이건 원래부터 있었으니까 바뀐 게 없잖아. 그지? 그리고 요거 좀 더 읽어볼게. 일 악장과 삼 악장을 이어주는 짧은 전주곡 같은 역할을 한다. 이것도 어때? 원래 있었네. 맞지? 바로 밑줄 하나 칠 건데 마치 호랑이가 우리를 박차고 나오듯. 이거. 이거 원래 없었잖아. 뭐 호랑이 어쩌고 이런 얘기 없었잖아. 근데 리을 한번 봐봐. 리을. 삼 악장의 강렬한 도입을 비유법을 활용해서 표현하는 게 좋을 것 같아. 호랑이가 우리를 박차고 나오듯, 뭐뭐 하듯, 비유법 반영되어 있는 거 맞지? 그럼 리을도 반영됐네. 그럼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다 찾았으니까 무조건 답이 오 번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미음이 뭐야? 월광 소나타의 삼 악장은 쇼팽의 즉흥 환상곡에 영향을 주었다는 글도 읽은 적이 있는데 그걸 소개하면 어떨까? 근데 이 뒤에 끝까지 아무리 열심히 읽어도 쇼팽의 뭐에 영향을 줬다는 얘기가 안 나와. 그러니까 미음은 반영될 수가 없는 거지. 이해되셨어? 그렇게 이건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비교하는 거는 원래 글이랑 바뀐 거랑 뭐가 달라졌는지를 꼭 찾아가면서 읽어. 그게 답을 제일 빠르고 정확하게 찾는 방법이야. 자, 앞으로 돌아와서 마지막 문단 읽어보자. 자, 이렇듯 변화와 혁신을 추구한 베토벤의 음악 세계는 하이든, 모차르트의 고전주의 음악의 바탕을 두고 있으나 그의 음악은 이후 그를 따르는 여러 낭만주의 음악가들의 작품의 원천이 되었다. 그는 음악의 형식에서도 많은 파격을 시도하였으며 특히 교향곡 구 번에서는 처음으로 성악과 기악을 결합하기도 하였다. 청력을 잃은 뒤에도 멈출 수 없었던 음악에 대한 그의 열, 음악에 대한 열정과 불굴의 의지는 베토벤을 불멸의 음악가로 자리매김, 자리매김하게 하였다. 까지 읽고 이 번 문제 풀면 되지 뭐. 서연 일 번 선택지 한번 읽어볼래?
일화를 활용하여 베토벤의 메모광으로서의 면모를 드러낸다.
일화. 베토벤의 메모광과 관련된 일화. 그거 어디 나오냐? 이 문단 두 번째 줄. 음악사에서 유례를 찾을 수 없을 정도의 메모광이었는데 부터 메모가 담겨있는 켜켜이 쌓인 스케치북 이것 때문에 이사할 때마다 골머리를 싸매야 했다. 여기에 이 번에 일 번 선택지에 대한 답의 근거가 나오지. 메모광과 관련된 일화 나오잖아. 이사할 때마다 어려웠대잖아. 너무 메모를 많이 해서. 그다음에 서윤 이 번.
베토벤의 음악사적 위치를 통해 베토벤 음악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베토벤의 음악사적 위치가 어디 나오나? 마지막 문단에 나와. 마지막 문단의 첫 번째 줄. 베토벤의 음악 세계는 하이든, 모차르트, 고전주의 음악의 바탕을 두고 있으나 그의 음악은 이후 그를 따르는 여러 낭만주의 음악가들의 작품의 원천이 되었다. 그게 베토벤 음악사적 위치 맞지? 그럼 상규 삼 번 읽어볼래?
네. 베토벤이 작성한 글을 언급하며 음악가로서 느낀 어려움을 나타낸다.
그럼 베토벤이 작성한 글을 찾아봐야겠네. 베토벤이 작성한 글이라는 게 뭘까? 삼 문단 두 번째 줄부터 읽으면 될 것 같은데, 그는 음악가로서 자신이 겪은 가장 끔찍한 고난을 하일리겐슈타트 유서에 적어넣었다. 그 글이 유서를 말하는 거야, 유서. 오케이? 가장 끔찍한 고난이라는 게 뭐야? 귀가 멀어가고 있는 것. 됐냐? 그러니까 맞지, 그치? 그럼 서량 사 번.
소설가의 표현을 활용하여 베토벤과 다른 음악가와의 교류를 구체화한다.
소설가의 표현은 나와. 찾아볼래? 삼 문단 마지막 문장. 베토벤 만년 걸작들은 소설가 조지 엘리엇이 말한 바 있는 침묵의 저편에 놓인 외침 속에서 창작되었다라고 소설가의 표현이 활용된 건 맞았어. 근데 그게 베토벤과 다른 음악가의 교류를 구체화한 게 아니라 베토벤이 귀가 멀어감으로써 이- 있었던 어려움에 대해서 얘기한 거지. 그게 무슨 다른 음악가랑 뭔 교류를 했는지 말해준 게 아니잖아. 그래서 답이 사 번이었다는 거야. 왜 사 번인지를 알아야지. 그다음 지훈 오 번.
베토벤의 기대와 다른 건강 상태를 제시하여 베토벤이 처한 현실을 부각한다.
그거는 지훈아, 어디 나오냐면 삼 문단 네 번째 줄에 나와. 처음에는 약을 쓰면 괜찮아질 거라고 기대했지만 약은 듣질 않았다. 결국 귀병은 호전되지 않았고 사십 대 무렵에 더 이상 증상을 숨기기 어려웠다라고. 얘는 귀병이 나아질 걸 기대했지만 기대와 다른 건강 상태, 귀병이 나아지질 않았다니까. 그래서 귀가 멀어가는 베토벤이 처한 현실을 부각한 거 맞잖아. 오케이. 그리고 나서 이제 나 읽으러 가야 되는데 나 혼자 읽으면 지루하니까 다연 학생 일, 수민 학생 이, 유민, 그러니까 이유민 학생 삼. 오.
제가 뭐요?
학생 일.
이번 교지에 문화예술 코너 원고를 우리 음악 동아리에서 써달라는 부탁이 있어서 베토벤 특집으로 구성해보기로 했잖아. 내가
그거 밑줄 칠 거예요. 문화예술 코너 원고를 우리 음악 동아리에 써달라는 부탁. 그게 대화를 하게 된 이유 정도가 되겠지?
내가 글을 써서
그리고 베토벤 특집에다가 동그라미 하나 칠 거예요. 베토벤 특집. 그게 대화 화제가 되겠지. 대화 화제. 베토벤 특집으로 쓸 거라며. 그래서
내가 글을 써서 동아리 교지에 올려놨는데 읽어볼 생각은 어때?
응, 읽어봤는데 자료를 많이 찾아서 썼던 것 같아서 정말 고생했어.
고마워. 지난번에도 교지에 보낸 글 함께 읽어보면서 여러 번 고쳐나갔잖아. 그렇게 하니까 글이 점점 좋아지더라고. 우리 이 글도 어떻게 고치면 좋을지 같이 이야기해볼까?
그래, 베토벤 특집으로 작성한 글에 대해 자신의 생각을 서로 이야기해 보자.
여기서 한번 끊어야지. B가 다 읽었으니까 B 풀러 가야지. 이게 사 번 아니냐? 근데 사 번 같은 건 너무 쉬워. 논의할 화제의 개념을 설명하면서 주의를 환기한 건 B에 나온 게 아니고 그 위에 학생 일의 대화에 나온 것이고 B는 그 범위 안에 못 들어가지. 앞으로 논의할 화제를 의문문 형식으로 제안하고 있다. 이 글 어떻게 고치면 좋을지 같이 얘기해볼까? 라고 나왔으니까 아, 학생 일의 말이구나. 아, 논의할 화제의 개념을 설명한 게 틀렸구나. 그치? B에 포함되어 있구나. 이거 미안해. 이 번이지. 이 번. 앞으로 논의할 화제 뭐여? 베토벤 특집으로 구성해보기로 했는데 이거 어떻게 할까? 라고 한 걸 의문문 형식으로 제안했으니까 당연히 답이 이 번으로 가야지. 전문가 말 인용 없고 의견 차이 조정도 없고 자신의 생각을 밝히기 전에 상-, 언급한 내용을 요약하지도 않았으니까 답이 이 번으로 갈 수밖에 없지. 그치? 뒤에 더 읽어보자.
잘, <clears throat> 잘 썼더라고. 나는 각 문단의 내용이 세세하게 파악되는 걸로 보아 문단의 중심 내용이 잘 정리된 것 같았어. 그리고 글의 도입, 전개, 마무리 등의 구조도 체계적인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들었다니 다행이다. 글이 이상한 건 아닌지 걱정하고 있었거든.
나도 읽어봤는데 글이 좋더라고. 특히 마지막 문단에서 글의 전체적인 내용을 정리해 주는 것이 좋았고, 베토벤의 삶과 음악적 특징이라는 글의 주제도 잘 드러난 것 같아.
이제 가 읽었으니까 오 번에 가랑 관련된 일, 이 번 선택지를 풀어줘야 돼. 학생 일은 학생 이의 의견을 듣고 자신의 심리 상태에 대해서 언급했대. 학생 일이 학생 이의 말을 듣고 그런 생각이 들었다니 다행이라며. 그럼 자기 심리 상태 언급한 거 맞지 않아? 그리고 가에서 학생 삼은 학생 이와 마찬가지로 학생 이의 글을 긍정적으로 평가한 후 이유를 제시했대. 일단 학생 이가 잘 썼더라고 했으니까 긍정적으로 평가한 거 맞지? 그리고 학생 삼도 아, 좋더라고 긍정적으로 평가한 거 맞지? 그리고 나서 특히 마지막 문단에서 어떤 게 좋았어. 글의 주제도 잘 드러났고 라고 발언하면서 그 이유를 제시한 것도 맞았네. 그래서 여기 문제가 없다는 거야. 오케이? 뒤에도 이어서 읽어보자.
근데 나도 글을 쓰고 나니까 글에 어울릴 만한 제목이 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너희 생각은 어때?
그래, 너무 길지 않으면서도 글의 내용을 잘 드러낼 수 있는 제목이면 좋겠어.
좋은 생각이다. 그럼 글의 마지막 문장의 내용을 활용해서 불굴의 의지, 불멸의 음악가 베토벤으로 하면 어떨까?
좋다. 글의 내용을 잘 보여주는 제목인 것 같아.
어, 그럼 이제 가서 읽으면 돼. 삼 번. 학생 이는 학생 이의 제안을 재진술하며 제안의 문제점을 부각했다. 학생 이가 너무 길지도 않으면서 글의 내용을 잘 드러낼 수 있는 제목이면 좋겠다고 말한 게 재진술한겨? 그것도 아니고 제안의 문제점을 부각한 것도 아니네. 답이 그냥 삼 번으로 나오지. 사 번 같은 경우는 어때? 학생 삼이 학생 이의 의견에 동의하며 구체적인 해결 방안을 제시한다는데 학생 삼이 좋은 생각이야 라고 동의했고 마지막 문장의 내용을 확인해 활용해서 불굴의 의지, 불멸의 음악가 베토벤으로 하자고 구체적인 해결 방안을 제안한 것도 맞네. 그리고 학생 일은 학생 삼의 제안에 대해 자신의 생각을 밝힌다는데 좋다. 그래, 내용을 잘 보여주는 제목인 것 같아. 그러면서 자신의 생각을 잘 밝혔잖아. 끝난 거지 뭐. 밑에는 더 읽을 필요가 없어. 왜? 어차피 이거 읽고 나서 아까 풀었던 삼 번 문제 푸는 거거든. 오케이? 여기까지만 읽어도 문제는 다 풀린다고. 밑엔 더 이상 읽을 필요가 없다. 졸려 할 때가 아니야, 씨. 왜 맨날 시험 기간 되기 직전에 공부를 처 하시려고 할까? 미리미리 집중해서 해놓으면 나중에 편하잖아. 좀 쉬었다가 통합 삼 강 하러 가보자.